여러분, 과학자들은 크다, 작다, 뭐 이런 애매한 표현 대신에 세상을 아주 정밀한 숫자로 이야기하잖아요. 그 비밀이 뭘까요? 바로 과학의 특별한 언어, 바로 이 측정과 계산에 있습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그 언어의 기본 규칙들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자, 오늘 우리가 뭘 할 거냐면요. 우선 측정이 왜 과학의 시작인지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엔 뭐 우주처럼 어마어마하게 큰 숫자나 원자같이 진짜 작은 숫자를 어떻게 다루는지 그 방법도 볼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 과학자들이 쓰는 공통 언어, 바로 표준 단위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측정값이 얼마나 정밀한지 표현하는 법을 거쳐서 마지막에는 이 모든 걸 가지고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거예요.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됩니다.
네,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학자들은 왜 그냥 물이 뜨겁네 하지 않고 굳이 온도를 잴까요? 답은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평소에 쓰는 말들은 과학을 하기엔 너무 애매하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면 이 과학의 언어를 쓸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같이 찾아가 보시죠.
우리가 보통 이 액체 뜨거운데? 이렇게 말하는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정성적 관찰이에요. 그냥 성질을 묘사하는 거죠. 근데 과학은 여기서 딱 한 걸음 더 나아가요. 이 액체는 섭씨 100도야 처럼 구체적인 양, 그러니까 정량적으로 표현하는 거죠. 바로 이 측정이야말로 과학적 이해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딱 이거예요. 모든 측정에는 반드시 숫자와 단위, 이 두 가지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둘 중 하나만 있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100이 아니라 섭씨 100도라고 말해야 그제서야 진짜 과학적인 정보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숫자를 어떻게 표현하는지는 알았어요. 그럼 다음 단계로 가볼까요? 과학에서는요, 가끔 정말 너무 크거나 너무 작은 숫자를 다뤄야 할 때가 있거든요. 이걸 일일이 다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너무 비효율적이겠죠? 다행히 여기에도 아주 똑똑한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9천 3천만. 0이 이렇게 많이 붙는 숫자를 매번 쓴다고 생각해 보세요. 진짜 번거롭고 또 실수하기도 너무 쉽겠죠?
바로 이럴 때 쓰는 아주 간단하고 우아한 해결책이 과학적 표기법이라는 겁니다. 원리는 진짜 간단해요. 일단 소수점을 옮겨서 1에서 10 사이의 숫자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소수점을 몇 칸이나 옮겼는지 세어놨다가 그 숫자만큼 10의 거듭 제곱으로 딱 곱해주면 끝!
그래서 아까 그 9,300만 원은요, 소수점을 왼쪽으로 7칸을 쓱 옮겨서 9.3으로 만들고 7칸 옮겼다는 뜻으로 10의 7제곱을 곱해주는 거죠. 어때요? 훨씬 간단하고 명확해졌죠?
이 방법은요, 반대로 아주 작은 숫자에도 똑같이 적용할 수 있어요. 0.000167 같은 숫자 말이에요. 이번에는 소수점을 오른쪽으로 4칸 옮겨서 1.67을 만들고요. 오른쪽으로 옮겼다는 표시로 지수에 마이너스를 딱 붙여서 10의 마이너스 4제곱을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숫자 다루는 법은 알았으니까 이번엔 단위 얘기를 좀 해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나라마다 과학자마다 전부 다른 단위를 쓴다면? 와, 정말 큰 혼란이 오겠죠. 그래서 우리에겐 전 세계가 함께 쓰는 표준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 해결책이 바로 국제 단위계, 우리가 보통 SI 단위라고 부르는 거예요. 전 세계 모든 과학자들이 똑같은 자로 재고 똑같은 저울로 무게를 재면서 소통하기 위해 만든 거죠. 말 그대로 과학계의 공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이 SI 단위계에는요, 모든 측정의 기본이 되는 몇 가지 기본 단위들이 있어요. 뭐랄까? 레고블록 같은 거죠. 자, 질량은 킬로그램, 킬로그램, 길이는 미터, m, 시간은 초, S, 그리고 온도는 켈빈, K를 써요. 거의 모든 과학적 측정은 바로 이 기본 단위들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기본 단위들을 훨씬 더 편하게 쓰기 위해서 접두어라는 걸 붙여요. 예를 들어서 미터 m 앞에 킬로를 붙이면 1000배, 즉 1000m가 되는 거고요. 밀리 m을 붙이면 1000분의 1m가 되는 식이죠. 덕분에 진짜 먼 거리부터 눈에 보이지도 않는 작은 길이까지 아주 편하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사실 이건 좀 미묘한 주제인데요. 이 세상에 완벽한 측정이란 건 없거든요. 모든 측정값에는 약간의 불확실성이 들어있기 마련인데 과연 과학자들은 이 불확실성을 어떻게 영리하게 표현할까요? 여기 짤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 못 길이를 재고 있는데 가만 보니까 못 끝이 2.8cm와 2.9cm 눈금 사이에 어중간하게 걸쳐 있죠? 이건 확실해요. 그래서 우리가 눈대중으로 2.85cm쯤 되겠네 하고 어림잡아 읽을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마지막 숫자 5는 정확한 값이 아니라 우리가 추정한 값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게 측정의 불확실성입니다. 과학자들은 바로 이 정직함을 유효 숫자라는 개념으로 표현합니다. 방금 그 못 길이 2.85에서 확실하게 읽은 2와 8, 그리고 우리가 어림짐작한 5까지 이 세 숫자를 전부 유효 숫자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까지는 확실하고 여기서부터는 추정이야 라고 알려주는 동시에 내가 쓴 자가 이 정도로 정밀해 라는 정보까지 전달하는 아주 똑똑한 방법인 거죠.
물론 유효 숫자를 세는 몇 가지 규칙이 있긴 한데요. 대부분은 딱 보면 알 수 있어요. 0이 아닌 숫자나 숫자들 사이에 껴있는 0은 당연히 중요하겠죠. 진짜 헷갈리는 건 보통 맨 앞이나 맨 뒤에 오는 0이에요. 예를 들어서 0.05에서 앞에 있는 0들은 그냥 소수점 위치를 알려주는 역할일 뿐 측정된 값이 아니니까 유효 숫자가 아니에요. 하지만 100점처럼 숫자 뒤에 일부러 점까지 찍어줬다? 이건 내가 1의 자리까지 아주 정밀하게 쟀어 라는 강력한 표시라서 저 0들도 전부 유효 숫자가 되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이 모든 개념들을 하나로 모아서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떻게 써먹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단위를 바꾸는 건요, 마치 요리 레시피를 따르는 거랑 비슷해요. 핵심 아이디어는 딱 하나. 필요 없는 단위를 수학에서 약분하듯이 지워버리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면 일단 내가 아는 값에서 시작해요. 그리고 바꾸고 싶은 단위와의 관계를 찾아내는 거죠. 예를 들면 1마일은 1760야드다 이런 거요. 이걸 분수 모양으로 잘 만들어서 원래 있던 단위를 없애버리도록 곱해주기만 하면 돼요. 에이, 말로 하니까 복잡하죠? 직접 보면 훨씬 쉽습니다.
자, 그럼 실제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마라톤 풀코스가 26.2마일이래요. 이걸 우리가 쓰는 킬로미터로 바꾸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자, 이 과정을 한번 보세요. 정말 기가 막히게 깔끔합니다. 26.2마일에서 시작해서 마일을 야드로, 야드를 다시 미터로, 마지막으로 미터를 킬로미터로 바꾸는 환산 인자들을 그냥 쭉 이어서 곱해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 마술처럼 분자, 분모에 있던 마일이 약분돼서 사라지고, 야드도 사라지고, 미터도 사라지고, 우리가 원했던 킬로미터 단위만 딱 남게 되는 거죠. 계산해보니 답은 42.1km. 정말 똑똑한 방법 아닌가요? 이런 계산 원리는 단순히 단위를 바꿀 때만 쓰는 게 아니에요. 서로 다른 측정값을 합쳐서 새로운 값을 만들 때도 쓰이죠. 예를 들어서 어떤 액체의 밀도를 구하고 싶다? 그럼 그 액체의 질량을 재고 부피를 재서 질량을 부피로 나눠주면 끝입니다. 물론 이렇게 계산해서 나온 답도 마지막엔 뭘 지켜야 할까요? 그렇죠. 바로 유효 숫자 규칙에 맞춰서 써줘야 완벽한 과학적 표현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우리는 측정과 계산이라는 이 과학의 언어를 쓰는 아주 기본적인 규칙들을 배워봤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세상을 그냥 크다, 작다가 아니라 좀 더 정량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주위의 세상에서 이 과학의 정밀함으로 한번 측정해 보고 싶은 것 또 뭐가 있을까요?